안녕하세요. 화물팜입니다. 한 바퀴 돌면서 차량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2012년 8월 13년 각자로 나온 메가트럭 단발이 윙바디입니다. 실주행거리 15만 km 주행한 짧은 주행거리로 인기가 많은 중고화물차입니다. 가변축이 없는 차량으로 축간거리가 짧아서 골목길 들어가기 유리한 차량입니다. 윙바디 외관을 보시면 큰 상처 없이 깔끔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 타이어 잔존 트레드가 넉넉하게 많이 남아있는 좋은 타이어입니다. 하부 미션 쪽 누유가 없고 깨끗합니다. 뒤 타이어 상태도 매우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윙 길이 7m 50입니다. 천장 천막 장착되어 있어 물건으로부터 윙바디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시동을 걸고 RPM을 올려보겠습니다. 엔진 소리에 집중해주세요. 엔진 소리에 잡음이 없습니다. 이상으로 차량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내용이나 가격 문의는 아래 번호로 연락주시면 자세한 상담이 가능하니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이상으로 화물팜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